가보자. 가보자.
가보자고!
그게 뭐예요?
아니 근데 이게 포도 맛이 있어요?
있습니다. 이거는 포도 맛이에요. 이거는 라임 맛입니다.
우와, 맛있겠다. 포도맛 먹어볼까?
이거는 오리지널 맛이에요. 지금 이것도 맛있어요.
오리지널 맛있나?
많은 그 여자들이 이거 좋아요.
여자들이?
크리스탈.
아, 어떻게 너무 고민돼.
크리스탈 맛 이거.
Thank you. 와.
캄보자.
어, 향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야나의 밤. 늦게 와서 아쉽습니다. 우리 60 빠빠. 지율, 지율 여기. 오. 화장실, 욕조 엄청 크고요. 쾌적하네.
일단 저는 씻지 않고 나왔습니다. 저 문 앞이에요. 네. 지금 수영장 있는 곳으로 나왔고 view가 너무 예뻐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갑시다.
I was done growing up, had enough of chasing down the sun, but suddenly I can see everything evergreen.
Good morning. 아, 이뻐. 어? 예뻐.
I won't pretend I ever found my way.
소스 미쳤어, 언니.
I've made my healthy share of fair mistakes. Still learning to give in.
한번 해볼까?
여기가 늘어나는 것 같아요. 이 복원이 안 된 것 같아요. 그죠?
엄청 발이 많이 아프진 않지 않을까? 지윤아, 1시간이면 끝나?
어, 아마?
그러면 괜찮아. 야, 너 아까 방금 좋았어. 살짝 공진 거. 어, 그래, 그래. 약간 다리 꼬아 이쁘다.
Good. 이제 대강 준비를 끝냈고 inspection 하러 갑니다.
예.
리조트가 있고 세가라가 있고 그다음 빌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총 객실이 한 1,000개 정도 되고요.
아,
네, 수영장 14개가 있고 네, 그 식음료 업장이 30개가 있어요. 발리에서는 제일 큰 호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그럼 세가라는 저희가 묵었던 룸 컨디션 다 똑같아요?
네네.
아,
어쨌든 림바도 그렇고 아야나 리조트도 그렇고 이제 내부는 그냥 동일하다 보시면 되고요. 이제 view 차이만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 view만.
네. 뭐 이제 쿠부 비치라고 private beach도 있고 또 락바가 또 제일 유명하고 아야나 하면은.
오, 가요. 락바. 네, 예약해놨어요.
아, 그러세요? <laughs> 네.
네.
시간 되시면은 락바 가시면은 제일 좋고 나무로 돼 있고 뭐 엘리베이터도 나무로 돼 있어서 약간 거기는 이제 ocean view라기보다는 약간 나무 view.
어,
네, 약간
아. 와, 너무 예쁜데?
역광인데 괜찮아.
어, 계속 찍고 있어.
잘 찍으시는데? 나도 향수 실장으로 찍어달라 그러지.
Inspection.
아, 오.
네, 이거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깔끔하네.
제가 네네.
헉, 신발 신고 들어가도 돼요?
네, 오시면 되죠.
오, 여기는 림바 객실, 리조트 객실이고요. 굉장히 모던합니다. View는 수영장 view. 와, 여긴 ocean view다.
네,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락바는 나중에 여기 밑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락바가 여기 밑에 있대요.
락바는 나중에 그냥 여기 계단 내려가. 네. 여기 밑에는 미니 골프장도 있습니다.
아, 진짜 미니 골프장이네.
객실도 좀 더 크고, 네, 여기는 느낌이 또 완전히 달라요.
오, 아, ocean view네 진짜로.
네, 네, 여기도 리조트 viewroom, ocean viewroom이 있고요. 내부는 동일하고, 네, view 차이만 있고, 네, 여기도 이제 네, 클래식 스타일이고, 네, 여기도 이제
View가 완전히 다르네. 여기 약간 ocean view예요? 여기 무슨 beach라 그랬죠? 여기 쿠부 비치입니다. 너무 이쁘다. 미쳤다. 와, 진심 미쳤다.
그리고 만약 또 신혼부부들이 여기는 펌프를 많이 열어보고.
저기가 제일 비싼 마사지 샵이라고 해요. View가 장난이 아님. 여긴 pool villa 객실 들어가 볼게요. 헉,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역시 pool villa가 쾌적해. 잠깐만. 아, 죄송해요. 저 한 번만 쑥 긁고 갈게요. 와, 와, 미쳤다. 이게 빨리 빨리 빨리. Chinese hot pot이면은 약간 훠궈 같은 건가? 먹으러 왔고요.
이게 죽순이에요. 죽순, bamboo.
Bamboo, 아, bamboo 써있네.
23이야? 23. 새우 샐러드 소스?
언니, 먹어볼래?
죽도 어제 룸메이트 먹었거든?
와이즈. 여기는 세가라 아닌데 아야나 리조트고요. 수영장 가고 있습니다. 네. 까꿍하자요. 까꿍.
맛있겠다. 락바 가는 길. 요렇게.
땀나는 거 나만 나는 거 아니지?
아, 나 저도 나요. 너무 예쁘다. 뭐야? 진짜
있잖아.
근데 추천받고 싶어.
아, 여긴 술만 먹을 수 있는 거지? 안주 먹네?
너무 예뻐. Hi.
This is the Notoro. 들고 찍을게.
어, 예뻐. 짠. 태양의 치열, 치열.
1, 2, and 3.
<laughs> 와.
너무 잘났다. 잘났어요?
나시고랭입니다.
나시고랭이고.
되게 귀엽다.
뭐야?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응, 맛있어.
와. 와, 진짜, 진짜 맛집이다.
Yes, please.
Good evening. Yeah, I know.
You stay in our hotel?
핫걸?
여기
아,
It's full tonight.
어.
Be alright with you by my side.
Good morning. 저 일어나자마자 바로 나왔습니다.
무의식적으로 아 일어나야지. 진짜 심각해.
하지만 멀리서 찍는 사진이니까 괜찮아요. 리버풀로 가고 있는데 너무 예뻐요. Good morning. 여긴 또 새롭다, 언니. 되게 비밀의 궁전 같아.
차라리 떼는 게 낫겠다. 그 다음에 일어날 수 있겠어? 시간 되기 전에 한번 일어나봐.
I walked across the other resort just there and had a look at their pool over there, the forest pool, which is quite nice.
짠! 빠빠.
오케이.
너 진짜 빨개.
김치찜. 새우. 맛있습니다.
제일 유명한 코코넛 과자라고 해요.
아,
그리고 젤리가 유명하다고 해서 젤리를 좀 많이 사셨네요, 우리 지윤 씨.
여기서 말. 아, 코코넛 초코맛도.
코코넛 초코맛? 코팅이 초콜릿 되는데 존맛탱이래요.
<gasps> 가볍게 이 정도?
꼭 챙겨.
이렇게 해봤자 얼마 나올까?
Welcome to Seaside Cafe.
응, 예쁘다.
예쁘다.
잘 나왔다.
잘 나왔다.
너무 예뻐.
잘 찍었는데?
이쪽 각도는 괜찮지 않아?
나 하나만 찍어줘봐.
아, 근데.
예쁘다. 야, 너무 예쁘다. 야, 나 얼굴 안 보여서 너무 좋다, 여기. 지유라.
근데
On the road, I've been away for far too long, but now I'm on my way back home. I hear the west winds calling.
진짜 예뻐 보인다.
진짜요? 아, 나 아직 아프로디테 같아.
그치, 너무.